이 분해 조립 방법입니다. 일단은 위에 호퍼를 떼내고 나면 여기를 보세요. 여기 여기 음, 봐봐. 잠시만. 이 안을 보시면 지금 앞쪽은 막혀 있고 뒤에는 열려 있어요. 그죠? 앞에는 막혀 있고 뒤쪽으로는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는 통과가 되고 지금 앞은 막혀 있는 상태로 보시면 돼요. 요 상태를 유지해 주는 게 중요해요. 분해 조립할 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지금은 에어 뺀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면 이 관절이 이 공압 실린더가 최대로 나온 상태에서 이렇게 딱 맞아야 돼요. 이게, 이게 안 맞으면 이렇게, 이렇게 되거나 하면은 내용물이 용량이 틀어질 수가 있고, 거꾸로 앞쪽이 열리고 뒤에가 막혀 있으면 나중에 내용물이 위로 올라와요. 그러니까 요것만 주의를 해 주시면 돼요. 요거는 얘가 다 나온 상태에서 얘를 결합을 해 주시면 되거든요. 일단은 지금 음, 그거를 감안하고 분해 조립을 하는데, 요거까지 여기까지 풀면은 풀고 풀면은 이까지 완전히 분해가 되는 거고, 이걸 안 풀고 그냥 여기만 풀고 이렇게 돌려도 돼요. 일단은 첫 번째 앞에 노즐 풀어주시고, 네, 풀어주시고, 두 번째 얘까지 완전히 풀어서 얘까지 청소를 하시겠다 하면, 이 안에는 사실 청소는 별로 할 건 없는데 물로 청소해도 다 나가는데 얘까지 하시겠다 그러면 이걸 풀어야 되고, 이걸 일단 안 푼다 라고 했을 때는 여기만 풀어 주시면 돼요. 풀고 이놈을 이렇게 뒤집어요. 뒤집어서 밑에다 걸쳐 놓고, 음. 다음에 수가 안 맞네. 이쪽도 풀고, 이 나중에 쪼을 때도 양쪽 균형을 맞춰줘야 되거든요. 한쪽이 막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되면 양쪽이 균일하게 돼야 되고, 또 한쪽을 풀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게 느슨해져요. 완전히 드러내도 되고, 이 상태에서 얘를 잡아 빼는 거예요. 잡아 빼는데 지금 에어가 차 있거나 하면은 잘 안 빠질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 파트를 빼버리면 좀 더 잘 빠지거든요. 소리가 나죠? 음.
여기에서 네, 이렇게 이렇게 잡아 빼는 거예요. 여기 지금 때가 차 있죠. 이거 이거는 빼서 다시 한번 이렇게 돌려 가지고 이를 돌리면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이렇게 빼서 세척을 하고 다시 역순으로 조립을 하면 됩니다. 일단 끊어. 존나 들어. 다시 역순으로 조립합니다. 잠궈두고 여기다가 음, 구리스가 있어요. 식용 구리스. 식용 구리스를 안쪽에다 발라주면은, 발라주고 여기도 바르면 그렇게 넣거든요. 그냥 하면은 너무 빡빡하니까 하고 이렇게 밀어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넣을 때도 살짝 들어서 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를 안 풀었기 때문에 이 위치 같은 경우는 그대로 얘가 동그랗게 보이는 상태까지 얘를 밀어주고, 이 상태 지금 딱 맞죠? 동그라미가. 얘가 너무 들어가거나 하면은 위치가 안 맞거든요. 동그라미가. 이 상태에서 맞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하고 나사를 아이고, 아이고. 음. 이렇게 체결해주면 청소는 끝납니다. 그리고 이거 풀었던 거, 예, 이렇게 이게 뒤로 밀리면은 여기가 안 맞아져요. 위치가 음, 이 정도가 맞아야 돼. 그래서 여기를 먼저 좀, 아니, 거기 먼저 하지 말고.
저는 이쪽을 아예 안 건드렸기 때문에 한쪽만 쪼으면 좋아지겠죠. 너무, 너무 세게 하면 또 볼트가 야만할 수 있으니까 적당히 해두고, 음. 네, 이렇게 됐습니다. 끝입니다.